바라보면서 해주고 있고요. 머리 맞대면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 자, 먼저 밀어보면서 자, 뿔치기, 뿔치기. 자, 압박해 들어가 봤던 영재. 외곽 쪽으로 조금씩 밀어내는 영재. 계속해서 압박해 들어갑니다. 울짱 쪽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자, 울짱까지 밀어냈는데요. 버텨봅니다. 자, 버텨보는 비토. 자, 계속해서 밀어내는 영재. 물러서지 않습니다. 비토. 자, 울짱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경기 마무리됩니다. 자, 끝까지 압박을 통해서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경기 마무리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 정확한 경기 결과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